저기 위에 무슨 빌리지?
저 뭐 어디야 저기? 어디야?
어디냐고?
저기가 어디야?
저기가 어디냐고?
저기가
<laughs>
저,
아, 목 아파.
하나는 뭐 다시
같이 갈까?
네, 예비 동서인들을 위해 학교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학교를 다니고 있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있는지 게임을 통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은 고요 속의 외침이고요. 각 팀은 귀에 이어폰을 꽂고 3분간 한 명은 해당 단어에 관련된 설명을 하면 한 명은 그 단어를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 주제는 학교와 관련된 질문이고요. 더 많이 맞춘 팀은 어마어마한 상품이 있을 예정입니다. 팀은 그냥 이렇게 앉은 대로 진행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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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게임 진행하도록 합시다.
같이 갈까?
자, 한다. 시작!
우리 학교 밥
학교 밥, 밥, 학식,
먹는데 밥.
정답!
우리니까 이거.
우리 학교
우리 학교
돈 주는 거, 돈 주는 거.
축구,
<laughs> 패스.
우리가 이런 거.
우리 학교 센텀캠,
우리 학교, 우리 학교 센텀, 센텀,
센텀캠. <laughs>
센텀캠, 센텀캠 뭐?
준이가 한 거 센텀캠에서
센텀이 가서
패스. 패스. 아까 Global 유학 보내주는 거.
뭐라고?
유학 보내주는 거.
수학, 수학 뭐? 유학, 유학, 유학 보내주는 거.
유학.
SAP?
아까 말했던 거.
해외 프로그램 SAP.
오.
우리 학교 밑에 밥집.
우리 학교 밑에 밥집.
그 한식.
화방.
오, 정답! 오, 정답!
우리 학교 버스.
우리 학교 편식.
버스.
퍼즐.
몇 번이야?
퍼즐.
몇 번?
뭐?
학교 버스 몇 번?
학교 PC방? PC방 이름? 편지?
버스.
우리 학교 뭐냐고?
번호. 버스. 동아리 있는 곳. 동아리.
뭐라고?
동아리.
도화지?
동아리. 동아리.
아, 하나도 안 들리는데.
저 미디믹스.
커피.
미디믹스.
빌리, 그 저기 위에 무슨 빌리지?
저 뭐 어디야 저기? 어디야?
어디냐고?
저기가 어디야?
저기가 어디냐고?
저기가
<laughs>
아, 목 아파.
하나는 뭐 다시 하나씩 하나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동아리 리 동아리 있는 곳.
아, 패스.
죄송해요.
학교 유학.
수학, 수학.
아닌가? 유학.
끝났어, 끝났어.
야, 한 개도 못, 한 개 맞췄나?
왜 이렇게 어려워?
같이 갈까?
가만있어, 가만있어. 그러면
야, 멍청아.
뭐라는 거야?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
무슨 노래야, 무슨 우리 맞추는 건가?
진짜 못생겼다.
뭔 노래지?
게임 시작!
학교에 궁금한 게 있어.
학교에 기숙사가 있다고?
궁금. 야, 궁금. 오! 아니, 학교에 전화해. 학교 전화해.
뭐라고? 뭐?
아, 학교 전화해가지고 그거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거.
<laughs>
아, 패스. 아까 그 영어 프로그램.
영어 프로그램.
그 유학 보내주는 거.
해외 보낸다고?
그거 영어.
SAP?
맞지 않아? 아니야?
SAP.
그거 영어 프로그램 3일자.
Global 프로그램?
어? 영어 프로그램 아까 제가 말했잖아, 유세현이.
어? <laughs> 뭐라고? IPP역 뭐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니, 해외 보내주는 거.
해외 교환학생.
그거 프로그램 이름 뭐냐고.
교환학생?
넘겨.
다 왔는데.
오.
그 취업 시켜주는 거.
어?
취업.
뭐?
취업.
내 옆에?
취업이라고, 취업. 니 취업.
내 옆.
넘겨.
더 안 들려.
오, 그 후문에.
후문.
후문에.
후문에 민속도서관.
그 우리 자취하는데 근처에 닭 한 마리만 이런 거 파는 거 있잖아. 막 닭.
어? 뭐라는 거야? 뭐라고?
파는 거.
후문 쪽에
음식.
금지가 있다고?
음식점. 막 삼계탕 이런 거 파는 거 있잖아.
<laughs> 아니야, 안 들려.
닭 같은 거 파는 거.
안 들린다고.
아, 넘겨.
뭔데?
그 중국.
중국.
중국 그
SAP. Global 빌리지.
음료 먹는 거. 중국.
중국.
중국. 그 다음에 음료 커피 먹는 거.
건물.
커피. 커피.
현피.
야!
어?
중국.
우리가 이겼다.
같이 갈까?
네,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는 B팀이 3, A팀이 0으로 B팀이 승리하셨습니다.
네, 제가 앞전에 어마어마한 상품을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 둘 다 드릴 수가 없어요.
뭐지?
그래서 저희가 이 중에 한 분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통아저씨가 얼굴이 튀어나오는 사람이 당첨이 되는 겁니다.
반응.
네, 이제 그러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꽂아주세요.
이런데?
먼저.
안 꽂혀, 잘 안 꽂혀.
긴장되네.
아니, 자꾸 머리 쓰다듬지 말라고.
<laughs> 머리를 치는 거야?
불량 아니야?
고장난 거 아니야?
아, 불량 아니야?
여기까지 꽂았는데.
된 건가?
걸렸다.
된 거죠?
오, 시은이 당첨!
예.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네, 이렇게 해서 시은님이 선물 당첨되셨습니다.
야, 이요.
감사합니다.
네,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바로 네, 다음 입시 모집 요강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야.
너무 좋은데?
우와.
칭찬해, 칭찬해.
왜요? 마음에 안 들어요?
칭찬해.
굉장한
재밌겠다.
아니요, 너무 행복해서
선물이었는데?
우와, 정말 재밌겠다.
눈물이
영광이겠다.
진짜 나도 하고 싶다.
바지가 파란색으로 변해버렸네, 눈물 때문에. <laughs> 그럼 동서대학교 먼저 검색해볼게요. 부산에 있는 동서대 솔직히 어떤가요? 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솔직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2년 전까지만 해도 고3이었는데 똑같은 마음 가지고 있었거든요. 제가 과연 이 학교를 올 수 있을까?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학교에 다행히 붙게 됐는데 여러분도 이런 저의 기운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실 때쯤 제가 화석이 돼 있을 텐데 저랑 같이 놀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